승민아, 10분 뒤에 진행 좀 할게. 오케이. 식 전체에다 절대값이 있다. 오케이? 그러면 이론대로 생각해봐라. 절대값이 있으면 뭐 해야 되노? 양수고 음수고 나눠지지. Fx가 양수이면 그대로. 맞지? Fx가 음수면 뭐 달고? 마이너스 달고 나오지. 맞지? 이 마이너스를 1로 줘보라. 오케이? 그럼 얘는 y는 fx 그려서 무슨 축 대칭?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갔으니까 무슨 축 대칭? 에이씨, 무슨 축 대칭? X축 대칭이잖아. 오케이? 됐냐? 그럼 그래프 그린다. 두 개 예를 들게. 이래 됐어. 맞지? Fx가 양수지, 맞지? 양수일 때 뭐 한다고? 그대로. 이래 조선말로 적어 놓으라 하니까네. 그대로. 음수일 때는 뭐 한다고? 마이너스 달고 나왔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지? 그럼 뭐 어떻게 해석해 주면 되노? 무슨 축 대칭? X축 대칭. 이래 된다고. 됐냐? 그럼 2차 함수 그린다. 됐다고. 맞지? 양수일 때 맞지? 그대로 맞지? 음수일 때 뭐 한다고? 마이너스를 붙여서 양수 만들어주는 거 아이가 사실은. 맞지? 뭐 한다고? 뒤집어주고 여기 얼마? 3이 된다고. 그래서 W 같은 모양이 나온다고. 됐니? 세 번째. 띠리리리리리리 돼 있지, 맞지? 음수인 부분 무슨 축 대칭? X축 대칭. 야, 야, 야. 그러니까 이래 옮겨지잖아. 야, 야, 야. 이래 옮겨지잖아. 맞지? 주기가 뭐 어떻게 되는 기라? 반으로 줄어들지. 맞지? 반으로 줄어들지. 맞지? 누가? 사인이. 탄젠트가. 코사인은 왜 되노? 이래 되지? 맞지? 올리지? 올리지? 맞지? 그럼 뭐 되노? 슝, 요까지 해서 요까지 계속 되지, 맞지? 주기가 반으로 줄어드는 기라. 뭐 어떻게 되면 y는 코사인 x 이렇게 절대값이 있으면 식 전체의 절대값이 있을 때 말이야. 됐니? 식 전체의 절대값이 있을 때 그럼 정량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음수인 부분을 마이너스 붙여서 뭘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양수로 만들어준다 해석하든지 아니면 뭐다? 음수인 쪽을 뭐 하면 된다고? X축 대칭 이동시키면 된다 이런 말 해석하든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삼각함수에서는 X축 대칭 이동시키니까 주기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반으로 줄어들겠지. 맞니? 그 다음 뭐 하는 거야? 모든 x에 좌변에 있는 식, 우변에 있는 식, 모든 x의 절대값이 있는 거야. 알겠니? 그럴 때는 어떻게 그리냐면, 야, x 양수일 때 그대로잖아? X 음수일 때 뭐 하는 거야? 마이너스 달고 나오지? 맞지? 그래프 어떻게 그리는지 아니? 양수일 때 그대로 됐지? 양수일 때, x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뭐 하는 거야? 이거였잖아, 맞지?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뭐 되는 거야? 이래 되는 거지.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x 0 이상인 부분 그려서 y축 대칭 추가. 다시 x 0 이상인 부분 그려서 이거 하지 말고 접었는 거, 접었는 거, 접었는 거, y축 대칭 추가. 오케이? X제곱이랑 절대치 x의 제곱이랑 같거든. 그래서 x제곱이랑 마이너스 4 절대치 x랑 뭐 플러스 4. 이게랑 이게 모든 x의 절대값이 있는 거거든. 알겠니? 이게 모든 x의 절대값이 있는 거거든. 얘랑 얘랑 같기 때문에. 다시 봐라. 말이 빠르다. 어떻게 그리냐면 이래 됐어. 그래프가 이래 됐다고. 이렇게. 근데 뭐만 그리라고? 아, x 0 이상인 부분. 이 부분만 그리라고. 이 부분만. 그래서 무슨 축 대칭을 추가해 주라고? 접었는 거. Y축 대칭을 추가해서 그려주라고. 알겠니? 오케이? 오케이? 내일 이 부분 다시 한다. 그래서 자기가 한 번 더 들으면서 그냥 정리가 괜찮다면 한 번 더 들으면서 가는 거고, 필요 없다면 그거 하는 거고. 특히 지수라 로그 쪽은 두 번 듣고 이래 할 필요가 없어. 상연한 것이 저거 외워야 되는데, 문제는 저거 풀어야 되는데, 이거 다시 두 번 들을 필요는 뭐 있나 이 말이야. 자, 코사인이지? 맞지? 그러면 코사인의 절대값 x를 그리는 거야. 맞지? 무슨 대칭을 추가? 추가지. 맞지? 오케이?
주기함수? 주기가 안 돼. 주기함수가 안 돼, 이제. 사인 어떻게 되겠니? 사인에 x 있는 거야. 맞지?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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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이래 됐지? 맞지? 그대로 되는 거니까. 이래 되겠지? 맞지? 어? 사인 해봤자, 코사인 해봤자 원래 그대로 되지, 맞지? 미안, 내가 말을 잘못했어. 코사인은 주기함수가 돼. 이렇게 되면, 맞지? 사인이 여기 절대값 있으니까 모양이 뭐 어떻게 되노? 반복돼야 되지 않지, 맞지? 자, 봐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됐지? 올라갔으면 여기 뭐 해야 되는 거야? 내려가야 되는데, 씨, 이래 됐잖아. 그래서 책 이거 돼 있잖아. 사인의 절대값 x는 주기가 있다, 없다? 제일 첫 번째. 주기. 1번에, 동그라미 1번에 주기 없다 돼 있는 게 그거야. 알겠니? 그래프를 그리는 거지, 해. 됐니? 이건 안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그냥 편하게 봐. 왠지 알아? 너무 쉬우니까. 야, 모든 x의 절대값 돼 있대 뭐 한다 그랬어? X 양수인 부분만 그려서 y축 대칭을 추가해준다 그랬지, 맞지? 이제 모든 y의 절대값 있는 거야. 그럼 뭐 하면 돼? 그래프가 이렇게 됐어, 건우야. 맞지? 아까는 x가 0 이상인 부분만 그렸잖아, 맞지? 이제는 y가 0 이상인 부분만 그리는 거야. 유라야, y가 0 이상인 부분만 그리는 거야. 아까 x축 대칭을, y축 대칭을 추가해줬지? 이제는 그럼 무슨 축 대칭을 추가할까? y축 대칭을 추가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알겠니? 그래프가. 다시. 아까 그래프 잘 생각해봐. 모든 x의 절대값 있을 때 x 양수인 부분 그래서 y축 대칭을 추가해줬지. 맞지? 이렇게 되면 이 부분만 그래서 이렇게 해줬지. 맞지? 이제 뭐 한다고? 오케이? 이제는 뭐 한다고? sin x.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진다고. 됐지? 무슨 부분만 그려서? 양수인 부분만 그려서. 양수인 부분만 그려서. 맞지? 무슨 대칭을 추가한다고? 무슨 대칭? X축 대칭을 추가해주면 된다고. X축 대칭. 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야. 데칼코마니 접으라고. 이렇게 접는 선이라고. Y 0 이상인 부분 그려서 무슨 축 대칭을 추가? X축 대칭을 추가해주면 된다고. Y 0 이상인 부분만 그려서, 맞지? X축 대칭을 추가해주면 된다고. 원이 몇 개 생겨? 세 개가 생겼네. 이런 형태가 되겠지. 됐니? 여기까지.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내일 진도는 154쪽부터 다시 언급을 해서 뒤에 쭉 그냥 연결시킬 거야. 알겠니? 그렇게 되는 거고. 그 일정은 월요일까지 마무리 지어.
자료 정리하고 이런 거는. 그건 확인을 안 해. 그 다음에 원장님은 집중 마크해서 그거 확인하게 들어갈 거야. 나머지 지금 현재 하는 건 따로 들어가. 알겠지? 내일 너네들 수토 차질 없이 진행시키고 도함수 활용부터는 필기해. 그리고 제발 내일 도함수 활용이 들어가면 도함수 활용 부분만 먼저 정리한 다음에 수업을 들어. 그래야 따라가지지. 또씨 자기 혼자 연속 풀고 이지랄하고 또 그 소리 하지 말고.